여러분 안녕. 스누껨독이야. 로스트아크에서 캐릭터 성능을 올릴 수 있는 수단 중에서는 다른 RPG 게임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시스템이 하나 있어. 바로 각인이지. 각종 컨텐츠에서 아이템 레벨만큼이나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스펙이기 때문에 신규 유저가 캐릭터를 육성하다 보면 언젠가는 반드시 세팅을 해야 하는 때가 오기 마련이야. 다행히도 현재 하이퍼 익스프레스를 통해 입문한 뉴비들에게는 별다른 세팅 없이도 3레벨 각인 4개를 자유롭게 맞출 수 있도록 각인 지원 효과를 제공해주고 있지만 어차피 레벨이 오르거나 지원 기간이 만료되면 그땐 스스로 각인을 맞추는 방법을 알아야 할 거야. 하지만 이 각인이라는 게 로스트아크를 처음 접하는 뉴비들에게는 시스템도 참 복잡하고 맞추는 방법도 까다롭게 느껴질 수 있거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도대체 이 각인이라는 시스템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유저들 사이에 형성된 국룰과 커트라인, 마지막으로 실제로 각인을 세팅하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얘기해보도록 할게. 각인 시스템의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 이미 이해하고 있다면 이 부분은 건너뛰어도 좋지만 여러분이 뉴비라면 아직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지도 모르니 복습도 할 겸 짧고 간단하게 짚어보자. 각인은 전투 각인과 직업 각인 두 종류로 나뉘는데 전투 각인은 모든 직업이 채용 가능하며 직업 각인은 말 그대로 해당 직업의 캐릭터만 쓸 수 있는 각인이야. 각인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다음과 같아. 악세에 붙어있는 각인 효과, 어빌리티 스톤, 그리고 각인서를 통해 각인 활성도 수치라는 것을 얻을 수 있는데 활성도 수치 5는 효과 레벨 1에 해당돼. 활성도 수치가 5보다 작을 땐 아무런 효과가 없으며 활성도가 5를 넘으면 1레벨, 10을 넘으면 2레벨, 15를 넘으면 최대치인 3레벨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악세와 어빌리티 스톤의 경우 능력치를 감소시키는 페널티 각인 효과도 함께 붙어있어. 페널티 각인도 마찬가지로 5의 배수마다 레벨이 증가하지. 그러니까 각인 세팅의 기본은 내가 원하는 각인의 활성도 수치를 모아서 효과를 활성화시킴과 동시에 페널티 각인의 활성도 수치는 5를 넘지 않도록 조정해서 페널티 효과가 없도록 맞추는 거야. 자, 여기까지는 게임 내 tooltip 등을 열심히 읽어봤다면 뉴비라도 충분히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일 거야. 하지만 다음부터 설명할 내용들은 게임에서 제공하는 설명만으로는 알기 힘든 것들일 테니 꼭 끝까지 영상을 봐주면 좋겠어. 로스트아크의 각인은 정말 종류가 많지만 사실상 직업에 따라 잘 어울리는 각인 세팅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편이야. 그런 각인을 유효 각인이라 부르기도 하는데 보통 자신의 각인 세팅을 이야기할 땐 내가 갖고 있는 유효 각인들의 레벨을 숫자로 나열해서 표현하지. 이를테면 3렙 각인이 4개면 3333, 3렙 각인 4개와 1렙 각인 1개면 33331 이런 식으로 말이야. 보통 군단장 레이드를 가기 위한 최소 스펙은 3333으로 보고 있어. 발탄 노멀부터 비아키스 하드까지 가능한 스펙이지. 하이퍼 익스프레스로 시작한 뉴비들이 각인 지원 효과를 통해 누릴 수 있는 건 바로 이 3333 세팅이야. 원하는 각인 4개를 지정하게 되면 내 장신구나 스톤의 각인 수치가 몇이든 상관없이 내가 지정한 4개의 각인만 3레벨로 활성화가 되는 방식이지. 즉, 현재 각인 지원을 이용하고 있다면 장신구와 스톤은 그냥 원하는 특성 스탯 딸린 거 아무거나 주워서 껴도 된다는 얘기야. 하지만 1475렙부터 갈 수 있는 쿠크세이튼 노멀의 경우 각인 커트라인이 3렙 5개로 올라가 3333으로 파티 신청을 넣으면 거의 거절당하지. 즉, 이때를 기점으로 3렙 5개를 맞추기 위해 악세를 교체하는 것이 좋아. 하지만 뉴비 입장에서는 세팅 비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보통 발탄과 비아키스를 돌면서 골드를 충분히 모아야 할 거야. 각종 쿠폰과 이벤트를 통해 페온도 착실히 모아야 하지. 과금 유저라면 그 기간을 훨씬 앞당길 수도 있을 거야. 이 영상은 그러한 파밍 과정을 통해 골드와 페온을 어느 정도 확보한 1475렙 이상의 뉴비들을 위한 영상이야. 여러분이 이 타이밍에 스스로의 힘으로 각인 세팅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기 위해 만들게 됐지.
자, 그럼 지금부터 처음 각인을 맞추는 뉴비 입장에서 33333 세팅을 하는 전략을 몇 가지 예시로 들어보도록 할게. 첫 번째는 두 가지 종류의 전설 각인서를 읽는 방식이야. 보통 공용 전각 하나와 직업 전용 각인서 하나를 선택하는 게 일반적이지. 각인서는 고급 각인서 20장을 읽으면 플러스 3, 희귀 각인서 20장을 읽으면 플러스 6, 영웅 각인서 20장은 플러스 9, 전설 각인서 20장은 플러스 12까지 활성도를 얻을 수 있어. 한번 읽으면 내가 가진 모든 캐릭터에 적용되는 방식이고 내가 읽은 각인서들 중에서 두 가지를 골라서 장착할 수 있지. 여기에 장착하는 두 종류의 각인서를 모두 전설 등급까지 읽게 되면 각각 플러스 12의 각인 활성도를 얻는 거고 나머지 활성도는 장신구와 스톤에서 맞추면 되는 거지. 이 방식의 장점은 상대적으로 어빌리티 스톤과 장신구를 널널한 수치로 맞춰도 괜찮다는 거야. 유물 장신구는 나중에 어차피 고대 등급으로 넘어갈 때 버려지기 때문에 굳이 비싼 골드를 들이지 않고 맞출 수 있다는 건 분명 꽤 좋은 장점이지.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경우 전설 각인서를 두 종류나 읽는 데에 드는 골드가 그러한 장점을 완전히 상쇄할 정도로 비싸다는 것이 문제지. 어차피 나중에는 전각을 읽어야 하는 건 맞아. 하지만 이제 막 시작한 뉴비가 당장 전각을 두 개나 읽는 건 분명 쉬운 선택은 아니야. 이 방법은 다음에 해당되는 유저들에게만 추천해. 나에게 필요한 전각 두 종류가 모두 1000골드 미만이거나 혹은 여러분이 첫 달에 적어도 30만원 이상의 과금 의향이 있는 사람. 그게 아니라면 다음에 이야기할 두 번째 방법을 조금 더 추천해보도록 할게. 두 번째 방법은 전설 각인서를 하나만 읽고 나머지 하나는 영웅 각인서까지만 읽는 방식이야. 이러한 경우 전설 각인서는 보통 직업 전용 각인서를 읽는 걸 추천해. 그 이유는 직각이 붙은 장신구가 대부분 비싼 가격에 거래되기 때문에 장신구에서 당겨오는 것보다는 각인서로 당겨오는 게 이득인 경우가 많아서이기 때문이야. 각인서 칸에 전설 등급 하나와 영웅 등급 하나를 착용하게 되면 각각 플러스 12 플러스 9의 활성도를 갖게 되지. 이러한 경우 3렙 5개를 맞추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빌리티 스톤을 77 혹은 95 이상으로 맞춰야 해. 그리고 장신구도 모두 3, 5 유유각인으로 맞춰야 하지. 장신구는 적당히 품질 타협하면 유물 등급은 나름 저렴하게 맞출 수 있어. 하지만 어빌리티 스톤이 문제지. 77돌이나 95돌 이상으로 맞추는 건 그리 쉬운 일이 아니야. 상당히 많은 돌을 깎아야 하며 페온도 많이 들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지간하면 전각 2개 읽는 것보다는 싸게 먹힐 거야. 특히 공용 전각의 경우 20장 구입하는 데에 10만 골 단위가 훌쩍 넘어가는 것도 많거든. 그래서 뉴비들에게는 스톤 깎는 게 조금 빡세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이야기한 두 번째 방법을 조금 더 추천하는 편이지. 그럼 이제부터 구체적으로 어떻게 맞추면 되는지 실전 단계로 한번 들어가 보자. 예전에는 각인 포인트를 더하고 빼고 조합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엑셀을 만들어서 직접 계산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새는 참 시대가 좋아지고 로아에도 능력자들이 많아졌어. 이젠 직접 계산하는 대신 원하는 각인에 맞춰서 장신구를 조합하고 경매장에서 최저가 검색까지 자동으로 해주는 아이스팽이라는 사이트가 로아인들에게 많이 대중화가 됐거든. 그래서 아이스팽을 통해 직접 각인을 맞추는 걸 보여주도록 할게. 지금부터 내 본캐인 절정창술사를 예시로 들어서 33333 각인을 세팅해 볼 거야. 각인은 원한, 절정, 예리한 둔기, 돌격대장, 저주받은 인형의 특화를 베이스로 한 특신 장수를 세팅해보도록 할게. 지금부터 보여주는 건 정답이 아니고 여러가지 방법 중 하나의 예시일 뿐이라는 거 감안하고 보도록 하자. 가장 먼저 절정 각인서는 전설 등급까지 읽고 나머지 하나는 원한을 영웅 등급까지 읽을 거야.
원한의 경우 전설 각인서는 너무 비싸지만 영웅 등급까지는 직접 사서 읽어도 저렴한데 하익 보상으로 주는 각인서 주머니를 이용하면 전혀 돈이 들지 않지. 이제 각인서를 결정했으니 그 다음은 어빌리티 스톤, 일명 돌을 깎아야 해. 남아있는 각인 중에 두 종류를 선택해서 경매장에서 돌을 구입해. 전각을 한 부위만 읽었기 때문에 3렙 5개를 맞추려면 77돌 혹은 95돌을 목표로 세공을 해야 해. 그냥 감으로 세공하지 말고 인터넷에 돌파구를 검색해서 세공을 하도록 하자. 간혹 역배니 상남자니 하면서 낮은 확률에 거는 경우도 있는데 어디까지나 민간신앙이야? 그냥 돌파구 써서 깎아. 그게 제일 좋아. 이때 주의할 점은 여러 개 한꺼번에 구매하지 말고 귀찮더라도 하나씩 사도록 해. 그래서 목표로 한 77돌이나 95돌이 뜨면 바로 멈추는 거지. 운 좋게 그 이상이 뜨면 조상님께 감사드리는 거 잊지 말고 방금 깎은 이 스톤을 그대로 입력하고 디버프 수치까지 함께 입력하면 이제 준비 끝이야. 자, 이제 남은 활성도를 장신구의 옵션을 통해서 채워야 해. 밑으로 내려가서 장신구의 최소 품질을 정하고 특신 창술이기 때문에 목걸이는 특화와 신속, 나머지는 모두 특화로 설정해두자. 품질은 일단 목걸이 80, 나머지 70으로 커트라인을 정하고 검색을 시작해볼 거야. 품질을 어느 정도로 하는 게 적절한지는 잠시 후에 좀 더 자세히 얘기해보고 일단은 검색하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 지금부터 그대로 잘 따라해봐. 빠른 경매장 검색을 위해 우리는 로스트아크에서 제공하는 API라는 걸 이용할 거야. API가 뭔지 알 필요는 없어. 그냥 경매장 매물 검색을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로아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도구 같은 거라고 보면 돼. 개념은 몰라도 따라하기에 전혀 어렵진 않아. 구글에 로스트아크 API라고 검색한 뒤 들어가서 내 스마게 계정으로 먼저 로그인을 해. 그 다음에 새로운 클라이언트 생성 버튼을 누르고 이름은 아무거나 입력한 뒤에 체크박스 모두 체크하고 생성을 누르면 끝이야. 이렇게 생성된 API 키를 복사해서 여기 아이스펭 사이트에 입력하면 모든 준비가 완료된 거지. 진짜 쉽지? 이제 유물 단계를 체크하고 검색을 시작해보자. 검색은 몇 초 만에 금방 끝나고 이렇게 결과랑 가격 총합이 나오게 되는데 유물 등급 장신구의 가격이 많이 싸져서 많은 직업들이 2, 4만 골드 정도에 맞추는 게 가능할 거야. 이제 이것들을 그대로 게임 내 경매장에서 빠르게 검색하여 구입하면 돼. 장신구 부위별로 여기 나온 스탯과 각인을 그대로 입력해주고 검색해서 동일한 아이템을 찾으면 되는데 정확히 같은 매물이 맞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실수 없이 구입하도록 하자. 팁이 있다면 검색하고 바로 구입하지 말고 일단 즐겨찾기를 해놔. 그렇게 5개 부위의 장신구를 모두 찾아놓은 뒤에 관심 목록에 가서 최종적으로 확인 후 한꺼번에 구입하도록 하자. 왜냐하면 하나 구입하고 다른 거 검색하는 동안 이미 매물이 팔리는 경우도 가끔 있거든. 그런 경우 장신구를 전부 다 다시 사야 하는 사태가 생길 수도 있어. 혹시나 즐겨찾기 해둔 장신구들 중에 그 사이에 이미 팔린 게 생긴 경우에는 당황하지 말고 해당 장신구만 제외하고 다시 계산하는 기능을 이용하면 돼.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특신 창술사 33333 세팅을 해봤는데 세팅 방식은 직업마다 정말 천차만별이야. 직업에 따라서는 77돌이나 95돌을 깎는 것보다 전각 두 종류를 읽고 돌은 66 정도만 깎는 게 더 저렴할 수도 있어. 직업마다 채용 각인도 다르고 시세도 다르기 때문에 어떤 각인서를 읽고 어떤 돌을 깎는 것이 더 저렴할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검색을 여러 번 해보면서 직접 비교를 해보는 수밖에 없어. 몇 번만 해보면 어렵지 않게 감을 잡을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창술사 장신구는 다행히 품질 7, 80짜리를 3만 골드 이하로 맞출 수 있었지만 직업에 따라서는 훨씬 더 비싸게 견적이 뽑힐 수도 있지. 그러한 경우 품질을 어느 정도 타협해도 괜찮다는 말을 하고 싶어.
품질을 어느 정도로 맞춰야 할지는 정말 정답이 없는 문제야. 그런데 유물 구간은 거쳐가는 구간이기도 하고 이제 막 시작한 뉴비 입장에서 굳이 고품질로 도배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견적이 너무 비싸게 뽑혔다 싶으면 일단 품질에 따른 스탯 차이가 가장 적은 반지부터 품질을 조금씩 내리면서 적당한 수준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자. 단, 목걸이의 경우 품질에 따른 스탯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목걸이만큼은 적어도 70 이상의 품질로 설정하는 걸 추천해. 자, 지금까지 33333 각인을 맞춘다는 전제 하에 쭉 설명을 해봤어. 하지만 일부 유저들, 특히 직업 전각이 굉장히 비싼 클래스 유저들의 경우 직업 전각 20장을 읽는다는 것이 정말 까마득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야. 그러한 경우 선택할 수 있는 중간 단계에 대해 알려줄게. 바로 33333을 맞추기 전에 333321을 거쳐가는 거야. 333322는 전각을 전혀 읽지 않고도 맞출 수 있는 각인 세팅이야. 맞추는 방법은 간단해. 조금 전에 보여준 전각 하나 읽고 33333 맞추는 방법을 그대로 똑같이 하면 되는데 전각 읽는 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실제로는 절정 전각을 읽지 않았지만 읽었다고 치고 조금 전 과정을 똑같이 진행해보자. 그럼 원래대로라면 3렙 5개가 되어야 하지만 절정 각인 활성도가 딱 3만큼 부족하기 때문에 절정만 2레벨인 상태로 33332가 완성되겠지. 이제 33332인 상태로 파밍을 하면서 원래 읽었어야 할 절정 전각을 하나씩 모으기 시작하다 보면 언젠가 20장이 다 모을 거고, 그럼 자연스럽게 원래 목표였던 33333을 달성하게 되는 거야. 처음부터 전각 다 읽고 한 방에 3렙 5개를 맞추기에 조금 부담스러운 뉴비들이 거쳐갈 수 있는 중간다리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 이 정도만 맞춰도 일단 3렙 4개보다는 훨씬 세고 모코코 버프 등을 포함하면 쿠크 1에서 2관 try 정도는 비벼볼 수 있는 조건이거든. 게다가 각인 지원 효과를 받지 못하는 캐릭터의 경우에도 손쉽게 초기 각인 세팅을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 하익 없이 맨땅에 시작하는 뉴비들 혹은 barrack 세팅을 고민하는 뉴비들의 경우엔 전각을 읽지 않고도 저렴하게 맞출 수 있는 33332 세팅으로 로아에 입문하는 걸 추천하는 바야. 물론 뉴비가 77돌이나 95돌을 깎는 게 약간 힘들 수는 있어. 특히 페온이 문제일 텐데 천천히 하다 보면 충분히 수급할 수 있을 거야. 현재 공식 홈페이지 쿠폰을 통해 페온 100개를 얻을 수 있고 프레이야 아일랜드 이벤트 상인에게 매주 20개씩 총 12주 동안 최대 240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캐릭터 하나 세팅하기에는 크게 모자라진 않을 거야. 자, 지금까지 로아의 가장 필수 스펙 중 하나인 각인에 대해 설명했어. 처음엔 각인이라는 시스템이 생소하고 조금 어려울 순 있겠지만 아이스팽에서 몇 번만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금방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지금까지의 영상은 어디까지나 창술사를 예시로 든 거고 여러분들은 본인이 키우는 직업들에 대해 충분히 검색해보고 맞추도록 하자. 특히 직업 각인을 1렙만 채용하는 일부 직업의 경우 33333 대신 333321로 맞추는 경우도 있어. 그러한 경우엔 직업 전각이 아닌 공용 전각을 읽어야 한다는 것도 유념해야 해. 이런 식으로 직업마다 효율적인 방법이 다르지. 그리고 이 영상에서는 전각을 하나 읽고 77이나 95도를 맞추는 방식을 선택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보다 더 효율적인 방식이 등장할 수도 있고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번 시뮬레이션을 거칠수록 더 저렴하게 맞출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 마지막으로 하나 더 팁이 있다면 아이스팽을 무조건적으로 맹신하기보다는 아이스팽 결과를 참고하여 직접 경매장에서 조건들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검색하다 보면 의외로 훨씬 더 꿀매물을 발견할 때도 있다는 거. 자, 지금까지의 영상을 보고 다들 저렴하고 가성비 좋게 각인을 맞추는데 성공하길 바랄게. 그럼 안녕!